와, 한정희 선수 승의 조이 천풍 하당의 천풍.
어, 고추연이 유하.
예행 연습 때는 그냥
선수들의 예행 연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자, 일 점제기 때문에 더 진검승부인 것 같아요. 변수가 없고 다 실력으로만 오로지.
그럼 피비에이는 실력으로 안 올라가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변수가 없다. 이 얘기.
<laughs> 피비에이와 비교하는 이런 발언 위험하다.
변수가 없으니, 네, 그러네.
조심하.
아, 피비에이 발언은 안 했습니다, 제가. 예.
아, 하여튼. 네.
네.
자, 대전인데, 아, 짧게 들어가야 되나요? 두껍게만 키스를 빼려고 하면 저항도 걸어야 되는데, 그죠? 와, 저 두께 보세요, 여러분. 엄청나게 두껍게 쳤죠. 여러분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두꺼워야 됩니다. 그래야지 일단 어떻게 된다?
분리가?
키스가 빠진다.
아, 키스가 빠진다.
예, 호남 지역 최고의 실력자로 김효석 선수와 더불어서 불리는 엄청난 실력자입니다. 야구도 잘하시고, 예, 야구.
아, 야구를 잘하세요?
아니, 김광현 야구 선수 있잖아. 너 모르지?
아, 아, 네.
바깥 돌리기 두께를 어떻게 쓸지, 얇은 두께, 도톰한 두께 다 됩니다.
Thank you 방극현 이십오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지금
한 프로 음료 한 잔 부탁해요.
한 프로 음료 한 잔 부탁해.
네, 음료 한 잔 갖다 드리겠습니다. 방극현님 감사합니다.
바쁘다. 빨리. <laughs> 상태이고요. 선수들이 지금 기대감이나, 예, 이런 것들이 한껏 고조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음료수 효과가 나오나요?
얇게 먼저 지나가나요?
얇게, 얇게.
백스윙의 크기가 얇게 먼저 지나가는데요. 예. 두께 좋죠. 타구감 좋고, 두께만 들어간 게 아니라 지금 이제 일적구에 충격이 들어가지 않는, 예, 부드러운 타구까지 같이 이루어졌죠.
아,
지금 준현님. <laughs> 자, 회전력 가지고, 아, 김광현 선수 당구 잘 치죠?
아하.
자, 뱅크샷을 <laughs> 치고 싶은 유혹이 있는데 분리각을 지금 만들어야 돼, 안 만들어야 돼?
만들어야 되죠.
그렇죠. 분리각을 만들어야 되죠. 분리각을, 와, 이, 그런 또 회전력 사라지죠.
자, 회전. 나이스.
예.
이거는 바깥 돌리기 대회전이겠죠?
어, 짧아지게 하기가, 아, 지금 힘을 많이 안 썼는데 어떻게 이렇게 짧아지죠?
아, 와우! 감아서? 와. 횡단인가요? 비껴치기인가요? 횡단. 둘, 차차차.
오, 날카롭네요. 예비스트로, 간결한 예비스트로.
나이스. 네.
자, 수속대에서 훈련을 하고 당구를 치고 있습니다. 자, 감겨야 되는데 회전력이 많을걸요? 약간 힘이 빠지나요? 어, 회전 안 좋네.
자, 오, 좋다. Good.
야, 회전이 없이 저걸 끌어내. 자, 선수들이 도란도란 앉아가지고 한정희 선수 머리를 때리는 귀여운 모습.
아, 머리를 딱. 자, 뒤로. 삼.
자, 회전력 두껍게 맞춰주니까 회전력 때문에 밑으로 쳐주겠죠? 그 다음에 적당한 힘으로 퉁! Good!
네.
칠십에서 사십 라인에 들어갔습니다. 그럼 삼십에서 사십으로 확장이 됩니다.
그죠?
그죠?
네.
정확하게 이게 아마 모르고 쳤을 거예요.
따.
<laughs> 박수영 선수 계산을 안 하지.
모르고 친다고요? 왜?
저런 거 계산을 안, 안 하기 때문에, 예, 그렇게.
아, 안 하세요?
자, 길게 나오죠? 깊이 넣지 말고 회전을 많이 주고 살짝만 탄력만 주면, 그죠?
코너를 파박 돌아서.
네. 원투에서 과한 회전이 걸리지 않게 두께를 지나치게 쓰면 안 됩니다.
아, 좋습니다.
자, 뱅크샷. 김광현 선수 유달리 오늘 뱅크샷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이점제 룰이었으면 행복할 것 같은데 너무 좋았죠?
자, 뱅크샷 좋다. 좋아요.
다음 공까지 고려할 수 있는, 자, 다른 뜻이었어요. 여러분이 잘못 생각하는 거예요.
네.
자, 도톰한 두께에서 삥퉁, 삥퉁 점프.
옆돌.
Good.
자, 지금 김정섭 선수랑 박수영 선수가 공동 일 등입니다.
대전 일적구를 도톰하게 맞추고 수구가 조금 천천히 갑니다. 그죠? 일적구가 먼저 가고, 어, 지금
자, 이거 들어가면 단독 선두 성공.
초반하고 경기가 다르게 양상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후반전에 강하다고 했는데.
와, 어렵다 이거. 아, 와.
하하하. 야, 분리가 파박 일어나면서 확률을
<laughs> 지금은 이거는 조이스 하면 사실 안 되는 공이거든요. 저 힘이 아니면 노란 공을 맞고 득점할 수가 없습니다. 아, 놀라운 것은 저 힘으로 치면서 노란 공을 맞출 수 있다.
밀려 들어가는데
이게 놀라운 겁니다. 이거는 뭐
신기하네요. 지금 김정섭 선수가 놓친 비슷한 배치였고 다 짧게 빠졌고요, 지금.
다 자, 예민한 두께를 잘 썼는데요.
자, 이번엔 와, 맞춰냈다.
아,
한정희 선수가 맞춰냈습니다. 예. 더블 가시나요? 대회전 가시나요? 더블?
신성한 것에 대해서 얘기하면 안 된다.
아, 알겠습니다. 이야, 빠졌다!
와, 빠졌다니, 니 감히 선수, 김광현 선수, 제, 어?
<laughs> 아, 아, 빠졌다가 아니라 빠지게 하셨다.
아, 그렇지. 뺐다.
네, 네, 뺐다.
그렇지. 저, 저 간결한 타임을, 아, 미세한 타임을 잡아내는 역시, 야, 선수는 다르군요.
아,
이렇게 해야지, 니.
네.
아, 내가 해설하는데, 와, 저 빠졌다. 됐습니다. 이러면 이제 난리 나는 거야. <laughs>
<laughs> 컴백커님 목소리는 우리 용사부님이 최고죠. 아, 진짜 쌤 해설할 때 진짜 섹시해요.
아, 됐어.
목소리가. 와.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쌤, 저는 진짜 그 제가 아부 아첨 이런 거 잘 못해요, 쌤. 전 진짜 우러나오는 말을 하는 거예요. 네.
<laughs> 야, 완전히 우러나온 아침이다. 아부다비 여러분. 맛있다, 맛이 간다네.
자, 횡단을 가나요? 와, 짠! 아, 넘친다.
야, 이건 뭘 쳤네.
아,
걸어치기 쳤냐, 못 쳤냐. 엄청나게 잘 쳤네, 이거 지금. 당점을 완전히 낮추고 비켰, 와, 더블을 저렇게 붙어있는 공을 저렇게 잘 쳤다고? 편하게.
두께를 완전히 뭐.
와, 역회전까지 써가지고 너무 잘 쳤다.
아, 대회전, 대회전.
도톰하게 맞추면서, 예, 또 두껍게 맞추면서도,
와, 두께 정확하고요.
저 두껍게 맞추면서도 수구에 전혀 힘을 잃지 않고 활발하게 움직이는 절제된 목소리가, 예, 좋죠.
자, 수구가 네, 굉장히 무겁게 느껴지네요.
구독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추천, 즐차, 즐차. 자, 유나짱 요즘 잘 치는 공인데, 아,
자, 자, 일 등, 일 등 선수, 우리, 아, 정성, 한정희 선수 꼴찌.
김정섭 선수. 네. 아.